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별입니다. 이제 좀 남성 컨텐츠를 제가 계속 제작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면도에 관해서 들고 왔어요. 면도는 이미 제 영상에 한번 업로드가 됐고 제 영상들 중에서 좀 반응이 되게 좋았던 영상이었는데요. 근데 오늘 그 영상을 조금 리뉴얼하고, 근데 그 영상 댓글에 제가 좀 찬찬히 읽다 보니까 좀 방법이 조금 어렵다, 아침에 하기에는 좀 시간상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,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뭐 몇몇 분 댓글을 보니까 자극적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조금 들어서 면도 방법을 조금 바꿔서 원래는 한 십이월 달부터 시작을 했고 어 조금 더 쉽고 빠르고 저렴하게 면도를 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을 해서 이렇게 왔는데요. 원래는 한 일월 달쯤에 제작을 하려고 했었는데 좀 연구를 조금 더 해보고 이런 것들을 좀 해봤기 때문에 조금 더 오래 걸렸어요. 좀 최대한 빨리 들고 오려다가 오늘 들고 왔고요. 아, 참고로 이전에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지금 뜨는 이 영상을 꼭 시청해주시고 오시는 게 오늘 영상에 이해가 더 잘 되실 거니까 영상 먼저 시청해주시고 오세요. 이제 면도 트러블을 훨씬 더 많이 줄였고, 그때 말씀드렸던 이 에스로반 연고 있죠? 그때 그 연고 그대로예요. 그때 보여드렸던 영상에서는 새거 한 개 보여드렸고 기존에 쓰던 거 이제 사용을 한다고 했었는데 그때 보여드렸던 새거가 요거거든요. 하나도 안 썼죠 진짜. 제가 한 십이월 달부터 한 두 번 썼나 진짜 얼마 안 썼어요. 근데 이거 안 쓰고 오히려 피부가 더 좋아졌다는 사실. 이 연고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은 얘는 항생제이기 때문에 내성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안 바르는 시기를 꼭 두세요. 그러니까 하루 바르고 하루 안 바르고 하루 바르고 하루 안 바르고, 혹은 일주일 바르고 그 다음 일주일 안 바르고 일주일 바르고 일주일 안 바르고, 트러블이 많이 들어갔다, 이제 더 이상 바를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실 때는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샀을 때는 약사분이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왜 그렇죠? 항생제인데? 이 제품 쓰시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. 그래서 어, 네가 면도 트러블을 어떻게 줄였냐, 저 연고 안 쓰고 어떻게 줄였냐 하시면은 제목에서도 보셨듯이 이 삼천 원짜리 이 제품을 썼는데요. 그 제품 대체 무엇이냐? 짜잔, 바세린입니다. 이 바세린으로 shaving foam을 이제 대체를 했는데요. 바세린에 대해서 성분을 조금 공부하시는 분들은 조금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바세린은 백 퍼센트 페트롤라툼이라는 성분이 되어 있거든요. 좀 많으신 분들이 이 제품이 막 모공을 막고 트러블 더 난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. 근데 제가 공부해본 바로는 바세린은 화상 피부를 치료하는 그런 치료제로도 쓰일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안정적이고 되게 순한 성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불안해하지 않고 바르시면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그리고 또 씻어낼 거니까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을 하냐, 그냥 shaving foam처럼 사용을 하면 돼요. 제가 면도하는 과정도 같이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 바세린을 적당량 스파츌라로 뜨는데요. 근데 이때 면도하는 부위의 넓이만큼 잘 떠서 써야 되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털이 인중은 좀 적게 나지만은 턱부터 여기까지 볼까지 이렇게 넓게, 그리고 숱은 그렇게 또 많지 않아요. 근데 넓은 게 문제예요. 넓게 나기 때문에 좀 많이 뜨는 편이긴 한데 한 이 정도 뜬 다음에 면도할 부위에 골고루 발라주면 됩니다. 좀 너무 세게 문지르지 않는 게 좋겠죠? 아무래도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피부 바깥쪽으로도 문지르고 피부 안쪽으로도 문지르면서 바세린이 털에 잘 박힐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이렇게 다 발랐으면은 제가 항상도 말씀드리지만은 면도할 때는 면도기를 먼저 따뜻한 물에 불리라고 말씀드리잖아요. 그래서 먼저 따뜻한 물에 먼저 불리세요. 그러면 이 불린 면도기를 바로 꺼내서, 자, 근데 이때 바세린을 바르는데 솔직히 한 일 분도 안 걸리실 거예요. 그냥 일 분 정도만 불려도 괜찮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따뜻한 물로 면도할 부위를 살짝만 적셔주세요. 근데 제가 안 적시고도 해봤고 적시고도 해봤는데 안 적시면은 면도하기가 좀 힘들어요. 좀 칼이 잘 안 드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살짝만 적셔주세요. 너무 막 물로 퍽퍽 문지르면은 바세린이 좀 많이 씻겨나갈 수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면도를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. 면도 순서를 제가 좀 바꿔봤는데 댓글을 조금 읽고 생각을 해보니까 어, 털이 별로 안 억센 그 부위부터 시작을 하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모든 사람들한테 똑같이 적용할 필요는 없어요. 여러분들이 이 부분 털은 좀 덜 억세고 이 부분 털은 좀 많이 억세다 하시면은 좀 덜 억센 부분부터 시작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인중 부분이 별로 안 나기 때문에 인중부터 먼저 시작하거든요. 그리고 제일 억센 데가 저는 턱. 그래서 인중 부분을 먼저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볼 부분, 그 다음 턱 순서로 하는데요. 저번 영상도 말씀드리는 게 이게 먼저 내리고 이렇게 위로 올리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잖아요. 근데 바세린으로 하니까 그럴 필요 없더라고. 그냥 위로만 계속 올리니까 계속 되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사용하는 면도기가 좀 비싼 면도기가 아니라 그냥 일회용 면도기예요. 왜냐면은 제가 면도하다 보니까 바세린이 계속 면도기에 껴요. 바세린이 면도기에 끼니까 면도 날의 자극이 점점 줄어들더라고요. 이 점이 되게 좋았는데 나중에 이거를 씻어내기가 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그냥 아 그냥 비싼 면도기 쓰지 말고 일회용 면도기 쓰자 했는데 웬걸 진짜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좀 비싼 면도기 같은 경우는 좀 관리를 해줘야 되거든요. 아, 제 면도기 들고 갈게요. 이런 비싼 면도기 같은 경우는 매일 관리를 해줘야 돼요. 날도 세척을 해줘야 되고 이게 되게 귀찮아요. 그리고 지금 하는 방법처럼 하면은 얘 진짜 오래 못 써요, 진짜. <laughs> 근데 일회용 면도기를 하니까 관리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냥 한번 쓰고 버릴 건데 가격도 되게 저렴했고, 그래서 저는 계속 일회용 면도기로만 거의 한 사 개월 정도 했는데 솔직히 얘가 조금 더 순하게 작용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일회용 면도기도 손에 힘을 좀 잘 풀고 해주면은 되게 괜찮더라고요. 특히나 볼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하루는 오른쪽 먼저, 또 하루는 왼쪽 먼저 번갈아서 해주시면은 자극도 조금 더 줄어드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면도가 다 끝났으면은 바세린 남은 것들이 있거든요. 얘네들이 세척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저번에도 제가 추천드렸던 제품인데 라곰의 셀럽 젤 투 워터 클렌저 말씀드렸지만은 얘는 거품이 안 난다라고 말씀드렸죠. 이 라곰 제품으로 이 남아있는 바세린에 이제 좀 닦아내줄 건데 아침이니까 세정력이 너무 강한 제품을 쓰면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서 이 제품 추천드리는데요. 특히나 피부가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이 물로만 세안하는 게 좋거든요. 사실 많이 건조하시면 이거를 얼굴 전체에 문지르지 마시고 면도한 부위에만, 그 바세린 바른 부위에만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세요. 어차피 면도를 했기 때문에 좀 자극이 많이 돼 있을 건데 그래도 이제 바세린, 바세린, 바세린 발음이 안 돼요.
바세린으로 이제 좀 자극을 줄였지만은 그래도 자극이 조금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얘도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요. 살살 문질러 주세요. 그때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밖으로 문지르고 한번에 또 안으로 문지르면은 바세린이 좀 잘 씻겨 나오거든요. 또 그래도 잘 안 된다 하시면은 두 번 하면 돼요. 두 번. 근데 이거는 두 번 해도 별로 하나도 안 건조해요. 진짜 너무 좋아. 진짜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진짜 감히 추천드리는 제품인데 라곰 광고도 아니고 하여튼 너무 좋기 때문에 내가 좋아서 세일하면 바로 한 네 개는 쟁일 것 같은데, 아 클렌징까지 다 마쳤으면은 평소 했던 아침 세안보다는 촉촉하게 마무리가 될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스킨케어를 해주시면 되는데, 제가 성분 공부를 좀 해보니까 사실 여러분들이 잘 맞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스킨케어 제품들을 굳이 바꾸실 필요는 없어요. 다만 이제 혹시나 궁금해 혹 혹시나 댓글로 또 궁금해하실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거든요. 지금 아침에 좀 사용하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리자면은, 첫 번째는 요거는 미샤의 타임레볼루션 아르테미시아 트리트먼트 에센스, 일명 개똥쑥 에센스라고 하죠. 이번 출시되자마자 되게 핫한데 좀 테스트 해본다고 한 요만큼 써봤는데 백 퍼센트 쑥 추출물로 돼 있고요. 좀 사용을 해보니까 피부 진정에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요 제품 요즘에 테스트 해본다는 것도 있고 해서 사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영상도 있어서 이 제품으로도 지금 잘 하고 있어요. 자극이 별로 없어서 이 제품 잘 사용해주고 있는데, 화장솜으로 좀 이 제품을 닦아내고 있는데 아까 클렌징 할 때 잘 안 닦았으면은 그 화장솜에 아마 털들이 좀 약간 묻어날 거예요. 이걸로 화장솜을 잘 닦아줘도 사실 털이 남거나 그러진 않아요. 요 개똥쑥 에센스 잘 쓰고 있고요. 그리고 말이 에센스지 사실 스킨이에요, 스킨. 그 다음에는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크레이브 뷰티의 그레이트 베리어 릴리프 제품이에요. 이거 크레이브뷰티 건데 되게 성분이 되게 괜찮은 브랜드거든요. 이거 출시되자마자 두 개 사서 쓰고 있는데 이 제품 안에는 여러 가지 피부 장벽을 회복해줄 수 있는 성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오일 성분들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겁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서 남자분들이 쓰기에도 되게 괜찮은 보습감? 끈적이지 않는 마무리감? 요것도 되게 잘 쓰고 있어요. 이것도 피부 진정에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라로슈포제의 히알루 B5 세럼, 좀 약간 비싼 것 같아요. 비싸긴 한데 스포이드로 쓰는 제품이거든요. 콧물 스킨이랑 에센스 중간의 제형인데 성분에 알코올이 두 번째인가 있는데도 하나도 자극적이지 않고 되게 순하게 수분감을 잘 채워주면서 겉에 막을 살짝 잘 씌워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만족하면서 썼고요. 비타민 비 파이브라고 해서 이제 판테놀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 성분이 이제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는데 요즘 대세 성분인데 요거 되게 괜찮았어요. 그래서 좀 가격 부담이 있지만은 요것도 제 인생템 중 한 개예요. 요것도 면도한 부위에 발라도 되게 괜찮았어요. 그리고 마지막 보습제인데, 보습제는 요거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아 삼백육십오 워터 젤 크림. 요거는 저번 영상에서도 잠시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거는 긴 설명 안 드리고 여기 들어가가지고 한번 보고 오세요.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요거는 세라마이드 성분이 무려 사 퍼센트, 뭐 별이 다섯 개 이런 느낌인데 세라마이드 성분이 사 퍼센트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피부 장벽 회복하는데 되게 좋고 마무리감도 되게 괜찮고 메이크업도 안 밀리기 때문에 되게 괜찮게 쓰고 있어요. 아침에. 예전에 비해서 훨씬 간단해져. 예전에는 무슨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하는 되게 과정이 좀 많았었는데 제가 생각했는데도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? 뭐 그 영상이 뭐 잘못됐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솔직히 그 방법을 해도 되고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방법으로 해도 되는데 저는 이제 그 예전 방법은 안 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방법이 너무 쉽고 너무 간단하고 너무 싸잖아요. 이것만 쓰면 되잖아요. 이것만. 나는 어차피 클렌징 폼이 있고 기초 제품이 있기 때문에 shaving foam이나 shaving gel보다 얘를 더 오래 쓰는 것 같아요. 진짜. 뭐 가성비도 되게 괜찮고 자극도 훨씬 덜하고 내가 발견 잘한 것 같아. 오늘 영상이 재밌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